이 선반에 대해서 정보를 여쭤보시는 분들이 조금 계셔서 설명을 드리자면, 이 선반은 제가 가공된 목재를 주문해서 직접 만든 선반이에요. 보면 여기는 그냥 접착제 같은 걸로 붙여놓은 거고요. 왜 제가 선반을 제작을 했냐면 저 책상이 전선 홈이 파져 있는 구조여서 기성 제품의 모니터 선반을 사용하면 선반이 한 여기까지 나오게 되거든요. 그게 너무 책상이 좁아 보이는 것 같아서 이 너비랑 이 세로 길이를 다 재서 제작을 해버렸어요. 그래서 이 선반은 정보가 없습니다. 유튜브에 책상 꾸미기 고수분들이 모니터 선반 제작을 많이들 하시길래 시중에 좋은 제품이 많은데 왜 굳이 제작까지 하실까? 라고 옛날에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꾸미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제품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제작을 했습니다. 근데 제작이라고 해봤자 그냥 이렇게 긴 나무에다가 이렇게 짧은 나무를 붙이는 정도여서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. 그리고 저는 비용은 3만원대 후반 정도가 들었어요. 제가 구매한 목재는 여기다 첨부해두겠습니다. 궁금하셨던 분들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스프링롤 사왔어요. 나는 커피.